자, 오늘도 열심히 가보자. 아, 근데 큰일 났다. 나 이거 나 진짜 못하는데.
하나, 둘, 셋.
잘 썰었다. 이거 진짜 잘 썰었는데? 아니, 너무 너무 쉽겠는데 판이? 아니, 코드시까지 죽여가지고 이게.
저
야, 야 존나 많이 죽었는데? 야, 뭐야?
찾았어요, 찾았어요.
뭐야 이거 이거 맞아요?
저 한 마디만 해도 돼요? 일단 애교형님이 그 베크 썰어갖고 자작한 거고요. 씨씨티비 보고 있었는데 무기고 아래에 그 날감놓는 곳 있지 않습니까?
네.
그쪽으로 베크가 미션하러 들어갔는데 그쪽에 애교용 씨가 가더라고요. 그래갖고
뭔 소리 하는 거예요? 나 지금 통신실 여기 위에 시체 이거 본 건데.
네네, 잠시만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나오더라고요.
예, 예.
근데 나왔는데 나왔는데 베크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갖고 이거 만약에 울리면 애교용이다 했는데 진짜 베크가 뒤져 있네요.
네네.
애교용 씨입니다.
지금 경크니까 이건 거의 밀고 가는 게 맞아요.
이거 일단
그러면 이, 이거
저거 혼선주잖아.
이거 이거 그러면은 뿌리는 아니고 라코 아니고
impostor니까.
아, 네, 걸렸어요. 끝났어요 이거.
오, nice.
Nice 지지요. 아, 이 사람 뭐해? 아, 개새끼.
아, 자수하세요. 자수하면 봐드릴게요.
아, 진짜 자수하세요.
근데
자수하세요.
저 알아요. 박사장님이랑 라코님이 둘이 계속 붙어 다녔거든요.
이거 표식님이네.
표식님이랑 같이 있었습니다.
잃어버려.
사장님.
네, 둘이 맨날 붙어 다녔어.
좋습니까?
아, 이거 잘했는데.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아, 너무 안 걸려 진짜로. 나 아예 안 걸리는데 그냥.
검은색 사면 퍼블이요.
아, 병정으로 왔어야 되는데.
아, 근데 검은색 좀 그만 죽여주세요, 여러분들.
아, 근데 나는 인포가 더 부담되는데. 아, 인포가 더 부담돼. 어, 뭐야?
어, 살았다.
아니 근데 아니 아니 근데 이거 아니 코드씨 이거 살았는데 거의 경큰데 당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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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아니에요.
아, 아니, 시체 위치가 vital실인데 용암 미션 하고 있으 계신데?
아니 시야가 안 보이는 거 어떡해요?
저 사람?
용암 미션 삼백이십오 도 맞추고 있었어요.
어 그럼
정확하네.
와, 지한이 벤트 탄 거 본 거 같습니다.
아, 뭐요? 저 열심히 미션 하고 있었는데 노란색이랑 갈색이랑 봤잖아요 저.
그래요? 지한이 씨, 당신은 도대체 어디에서 이제 일곱 시로 오신 거죠?
아니 나 일곱 시째 미션 존나 많아가지고 바로 왼쪽으로 뛰어가지고 바로 미션 하고 있었는데.
에?
아니 일곱 시에 열심히 미션 하는 사람한테 왜 그래요 진짜로.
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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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경님 봤죠? 저 봤잖아요. 저 열심히 산소 채우는 거.
에? 못 봤는데요?
아니 봤잖아요 진짜로. 왜 그래요 진짜로.
아 근데 잠깐만, 아니 아니 근데 지한이는 아니야. 지한이 나 오는 거 봤어. 여섯 시 무기고 쪽에서.
아 vital 쪽이면 뭐 백크 뿌리 중에 하나다 그러면 딱 나왔다 이거.
일단
애매하다 싶으면 무투하자. 무투하는 게 맞아.
아, 나랑 꿀탱탱 아니야.
뿌리 백크 중에 밀어야지. 뿌리 백크 중에 밀어야지.
뿌리 백크 중에 밀자.
아, 나중에 나중에
인기 투표 인기 투표 하자.
인기 투표 가자.
내가 아니니까 백크네.
백크 밀어버려.
밀어 밀어.
나 아니면 뿌리 죽여. 그냥.
너 맞는데 뭐
둘 다 아니면 어떡해 근데?
어, 근데 백크 백크 씨 백크 씨 인기 많네.
둘 다 아닐 수가 없지.
진짜 못한다. 왜 이렇게 못하냐?
밀어 밀어 맞아야 되는데 이거는.
둘 다 아닐 수가 없지. 김종호인데.
역시.
음 밀어야지. 뭘 이런 거를 안 밉니까?
아 김종호 죽여야겠다. 김종호 죽이고 극락 갑니다.
근데 백크 왜 이렇게 빨리 걸렸냐?
마이크 켜져 있어요.
야 너도 걸렸다 이 새끼야.
어?
어딘가요?
뭘 어디에요?
어딘가요?
당신 찍을 건데.
근데 이거는 라코씨 밀고 가는 게 맞아요. 저 디스코드로 육성으로
한 마리만 할게요. 한 마리만 할게요. 제발 한 번만 들어주세요.
백크 에게 백크 에게 빨리 가냐 이랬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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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한 마리만 할게요.
예, 예.
시민들은 다 찍고
다 찍고 라코 해가자 정답입니다.
아니 잠깐만 시체 어디야? 시체 어디야?
최후 변론 들릴게요.
지금 이십 판 넘게 했잖아요 지금.
아...
근데 처음 인포 걸렸는데 저렇게 빨리 죽으니까 안타까워서 아 쟤 왜 이렇게 빨리 죽었냐 했는데 이걸 저를 몰아가는 거는 당신들 쓰레기예요.
예.
아 왜 이렇게 빨리 죽었냐가 아니라 걸렸냐라고.
아니 근데 너무 정황상 그게 아다리가 안 맞았잖아.
아니, 그렇게 할 수 있긴 한데 아니니까
죽고 나서 바로
마이크 킨 죄야. 이건 어쩔 수 없어.
진짜 아닌가 보다.
아,
진짜 진짜 아닌가 보다.
아닌 것 같은데?
아니라고?
근데 마이크 법을 만들
아니 저거 저거를
아니야?
근데 이건 좀 빨리 죽여야 되긴 합니다.
급하다 급해. 이 김종우를 죽여야 돼.
어?
응?
시체 위치 어딘가요?
바이탈 이제 그 사무실 지나쳐 바이탈 그 했거든요?
사무실에 바이탈 있으면은 나 마지막으로 시연이가 바이탈에 있는 거 봤는데.
아니 바이탈 쪽은 아니고 그 사무실 왼쪽 꼭지점에서 대각선으로 왼쪽쯤.
나 표본 간니실인데 무슨 소리야?
근데 이거 일단 뿌리는 아니야. 뿌리 내가 그냥 씨씨티비 봤는데 죽인 거 아니야. 그냥 뿌리가 발견했어.
그럼 이거 시연이네. 뿌리다나 저거 둘이 링크돼 있으면은 남는 거 시연이밖에 없네.
아니 근데 박사장은 어딘데?
박사장이 없이 나를 미는 박사장이 이상한데 나는?
일단 다나랑 뿌니는 그거잖아. 다나랑 뿌니는 그 서로 링크돼 있으니까 서로 인기 투표해.
아니야.
나는 시연이 같아 근데. 아 난 시연이 날게. 난 재밌게 할래. 난 시연이 갈게 나는. 일 대 일 대 삼국지다. 지린다.
아, 씨발 누구냐 이거?
시연이 조심해라.
나 아니야.
뿌리야 살아만 있어라 뿌리야.
못했어.
뿌리야 살아만 있어라.
알았어.
아 이거 더 세게 몰았어야 돼. 아 끝났다. 아 미션이 끝나. 이거 시연이 죽이면 안 돼.
뭐야 나짱 언니 어디 갔어?
박사장 일부러 나 안 죽이고 내 앞에서 그 나짱이 죽어 죽여버렸어. 나 의심하다가 일부러. 와
이거 그냥 시연이 달면 돼요 뿌리씨. 이거 막경크라 뿌리씨가 선택해야 돼. 아 근데 교영아 너 나 달아. 나 너 달게. 이거는 뿌리씨가 선택해야 돼 진짜로.
사장님은 굉장히 차분하고 교육님은 굉장히 흥분한 상태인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나 어떻게 해야 되지?
야 일부러 차분한 척 하는 거야 쟤.
아니 이게 전전 상황을 생각해보면 진짜 쉬운데 뿌리씨가 이게 진짜로.
야 전전 상황 전전
왜냐하면은 그 사무실에서 마지막 알리바이가 제일 없는 게 교용이고 사무실 쪽에서 바이탈실에서 계속
맞네 맞네.
야, 아니 이거
보다가
부담 내리겠습니다.
제 사이코패스야 뿌리야.
아 역시 아니 근데 이게 맞아 뿌리씨 진짜로.
왜 맞잖아.
이걸
이건 뿌리씨가 맞아.
와 이거를 조용히 찍냐 뿌리야?
근데 마지막에
마지막에
시간이 안 되잖아. 시간이 완료가 안 되는데 오른쪽에 세 명 있는데 왼쪽에 박사장이 안 하는 거지. 와.